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용한티비 이번 시간은요, 아, 띠별 운세인데요.
네.
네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예, 구월 말띠입니다.
네. 구월. 말띠요.
네.
네. 어, 우선 말띠분들은 좀 신경 과민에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어, 혈압 쪽으로 어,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어, 말띠 중에서 임오생분들, 어, 임오생분들 뭔가 말도 많고 탈도 많다 그러세요.
음. 네. 네.
어, 말도 많고 탈도 많고, 근데 끝에 가서는 해결은 된다.
네. 네네.
그 과정이 어렵다고 하시거든요.
음.
그게 뭐 사람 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.
네.
아니면 어, 직장일, 음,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기더라도 끝은 좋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
네. 음. 네.
그다음에 경오생 서른두 살이고요.
네.
어, 경오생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연인 간의 어, 다툼이라든가 음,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와요.
음.
어.
네.
근데 큰 문제는 아닌데 아무래도 감정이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조금 내 생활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기는 해요.
네네.
근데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어, 크게 골치는 아프지만 내 하는 일은 그래도 잘 된다.
네.
조금 풀린다라고 보입니다. 음, 어차피 뭔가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음, 조금 웃으면서 시작할 수 있으니 조금 사람 간에 뭐, 뭐 연인 간의 문제만 좀 조심을 하신다면 구월은 뭐 거뜬 없이, 음, 거뜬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음. 음. 네.
그리고 무오생분들, 무오생분들은 집안 쪽으로다가 조금 소리가 날 것 같아요. 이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집안에서 소리가 난다고 하세요.
음. 네.
어, 집안에서 소리 나는 걸로 인해서 내가 구월이 힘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구월이 어, 좋을 수도 있어요.
네네. 음.
그러니까 만약에 안 좋은 소리가 나더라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강구해 보시고, 좋은 일은 어, 말 그대로 오래오래 생각하면서 간직하시면서 또 그걸로 힘을 내서 기반을 잡으셔가지고 구월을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. 그리고 병오생. 병오생은 오십육 세.
네.
음, 오십육 세고요. 어, 어떻게 보면은 주변에서 안 좋은 소리가 들릴 수도 있다. 아니면 부고 소식이나 아니면 누가 이제 병원에 뭐 안 좋은 걸로 뭐 입원을 했다라든가 좀 안 좋은 소식을 듣게 되실 것 같아요.
어. 네.
음, 근데 이거는 내가 어찌할 방법이 없잖아요.
음.
대신에 어, 안 좋은 소식이 들렸을 때, 음, 특히나 상문 잘 타시는 분들, 어, 특히나 뭐 안 좋은 엑살들 잘 타시는 분들 있거든요.
네. 네네.
어, 그런 부분들은 제가 그 전에 어떻게 하면은 어느 정도 좀 예방할 수 있는지 영상 올렸었거든요.
아.
그거 보시고 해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래서 말띠분들 전반적으로 구월은 좀 말도 많고 탈도 많다 그러시니까 음, 말, 내 말도 조심하고 어떻게 보면 듣는 말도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
어, 솔직히 말이라는 게, 어, 되게 중요하거든요.
네네.
<laughs> 말로 인해서 진짜 천냥빚도 갚는다고도 하지만 정말 행동으로 한 잘못보다 더 큰 잘못이 돼서 진짜 한 사람 마음에 완전 비수를 꽂을 수도 있는 게 사람 말이거든요.
네. 음. 네네.
항상 말 조심하시고 또 생각하실 때 한 번 더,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. 선생님 지금 오십육 세까지 해주셨는데 그럼 육십 대 분들도 이제 댓글 올라와요.
네. 네네.
이렇게 보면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러면 이제 육십팔 세 분들, 네.
네네. 어, 육십팔 세 분들. 어, 육십팔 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건강적으로는 좀 안 좋아요.
음.
건강적으로 안 좋고, 그리고 제가, 어, 오십육 세 분들, 병오생 분들 좀 안 좋은 소식 들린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어, 육십팔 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안 좋은 소식이 솔직히 병오생 분들보다 더 많이 들려요.
음.
음, 더 많이 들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요즘에는 백 세 시대라고 하긴 하지만은 보통 육십팔 세 정도 되시면은 아픈 분들은 아프시고, 어, 좀 뭔가 확연히 갈리거든요.
음. 네. 네네.
그러면서 안 좋은 소식이 좀 많이 들리실 것 같아요. 좋은 소식은, 음, 솔직히 좋은 소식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안 좋은 소식은 많이 들릴 것 같습니다. 어, 특별히 건강적으로 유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
음.
뭐 건강검진을 받을 때가 되셨으면 꼭 받아보시고, 그다음에 뭐 받으셨더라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짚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. 네.
네, 좀 병이 난다고 하시니까.
네네.
네.
네. 하여튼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